풋볼멘토스쿨.
안녕하세요. 풋볼멘토스쿨 서원영 감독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거의 초창기 때 롱킥을 했잖아요. 처음엔 정확하게 이렇게 차는 게 우선이고, 롱킥인데 깔아서 차는 거예요. 좀 낮게, 낮고 더 빠르게 땅으로 깔아서 강하게 발등으로 하는 방법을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확인했으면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오늘은 퍼포먼스보다 설명 위주로 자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킥 찰 때랑 똑같이 디딤발 중요하고, 디딤발 너무 붙어 있어도 안 되고, 그리고 너무 떨어져도 안 되고, 이게 내 밸런스에 따라서 그 상황에 따라서 디딤발이 조금 멀어질 수도 있고 좀 가까울 수도 있는데, 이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건 안 된다 이 말이고, 이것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한 뼘이 좋습니다, 뭐 이 정도는 좋습니다 라고 얘기는 하는데 상황에 따라서라고요. 무조건 계속 여기다 대야 됩니다, 이건 아니에요. 또 상황에 따라서 잘 아시겠죠? 그리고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슈팅은 차고, 대부분 차고 앞으로 이렇게 나가라고, 이렇게 나가라고 얘기는 하는데, 슈팅 같은 경우는 땅으로 깔아서 할 때 나가는 거고, 볼을 받고 컨트롤 해놓고 밀어놓은 거예요. 그럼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끌어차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쫙 깔아서 가야 돼요. 이것도 너무 세게 차려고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볼 보고 눕혀서 이런 식으로 땅으로 다 안 깔려도 한 요 정도? 요 정도 떠도 돼요. 그리고 이게 또 운동장 상태에 따라서 다른데, 천연잔디는 공이 좀 떠 있죠. 아무리 요즘에 좋아졌다고 해도 인조잔디도 많이 밟은 데는 잔디가 꺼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천연잔디 같은 경우는 정확히 대면 열에 아홉은 정확히 가는데, 인조잔디 같은 경우는 좀 더 예민한 게 좀 이렇게 눕혀서 찬다는 느낌으로 차는 게 좋아요. 맨땅 같은 데도 좀 더 공이 예민하기 때문에 발등을 눕혀서 찰 때도 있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많이 차냐면 땅으로 할 때 좀 디딤발을 좀 멀리 둬요. 살짝 멀리 두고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이렇게 서갖고 차버리면은 이거 어떻게 차요? 안 된단 말이에요. 좀 디딤발 낮춘 다음에 이렇게 옆에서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피디님 여기 보여주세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차는 편이에요. 자, 살짝만 대볼게요. 자, 밀어 놓은 거예요. 밀어놨으면 공까지 보고 눕혀서 이런 식으로 좀 요렇게 차는 편이에요. 요렇게 차는 편이고, 지난번 롱킥 영상이랑 똑같아요. 디딤발 중요하고, 두 번째 내가 주려고 하는 목표 확인했으면은 이제 공을 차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확인하고 디딤발, 그리고 공 끝까지 보고 정확하게, 그리고 몸에 힘 주지 마시고 그냥 발 딱 찰 때만 딱 임팩트 이씨. 그리고 제가 뭐 얘기할까요? 발목 고정이죠. <laughs> 발목 고정 안 되면 안 돼요. 아시겠죠? 목표 확인, 디딤발, 볼 임팩트. 그리고 되게 중요한 게 롱킥은 밑을 걷어, 제가 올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밑을 찍어서 이렇게 올리는 거고, 요거는 조금 같지만 다른 게 좀 눕혀서 공까지 보고 이런 느낌으로 이런 몇 개만 제가 천천히 차는 거 보여드릴게요. 볼이 나한테 온 거예요. 왔어. 컨트롤하고 밀어놓고 확인하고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확인했으면 이런 느낌으로, 또 확인했으면 이런 느낌으로. 하나만 말씀 더 드리자면 로빙으로 찰 때 좀 들어 올려 찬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건 좀 끊어 찬다고. 어떤 느낌이야? 딱 이렇게 딱 끊는 거예요. 그냥 이런 느낌으로 그냥 딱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딱 살짝 끊는 거. 잘 보세요. 롱킥은 차고 이렇게 싱을 해주는 거고 딱 끊어 차는 거예요. 그래서 딱 이런 식으로 딱 끊어 차야 돼요. 좀 느낌이 다르죠? 같은 킥이지만 어떠세요? 피디님이 보셨을 때. 네, 다르죠? 롱킥을 찰 때랑 찍어서 찰 때랑 지금 오늘 한 딱 끊어 차는 거, 땅으로 깔아서 끊어 차는 거 다른 거예요. 같지만 어떻게 다르다고요. 저도 실수해요. 저도 실수하고 국가대표들도 실수하는 게 축구고 세계적인 선수들도 실수하는 게 축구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연습 없이 시간 투자 없이 잘할 수 없어요. 난 여지껏 그런 사람 못 봤어요. 여지껏. 시간 투자를 하셔야 돼요. 이제 운동할 수 있는 좋은 계절이 오니까 잘 준비하셔서 축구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